중국에는 자국 내 엄청난 명예와 높은 연봉을 과감히 포기하고 유럽 리그로 떠난 축구 천재가 있었다. 그는 언어장벽과 인종차별 등 완전히 낯선 환경에 직면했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았고 결국 라리가에서 통산 여덟 골, 경기당 영 점 일일 골이라는 놀라운 득점 기록을 세우며 세계를 놀라게 했다. 그는 십사억 중국 인구가 열광하는 축구 천재로 동팡저우를 뛰어넘는 중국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 중국의 메시로 불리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축구를 좋아하는 팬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그의 이름은 바로 우레이이다.
꽉.
천구백구십일 년 미세먼지가 유난히 심하던 어느 겨울밤 중국 장쑤성 난징에서 우레이가 태어났다. 보통 다섯 살 남자아이들이 만화를 보거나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할 나이였지만 우레이는 떡잎부터 남달랐다. 그는 축구 방송을 빠짐없이 시청하며 어린 나이에도 월드 클래스 축구 선수들의 움직임과 기술을 따라하는 연습을 꾸준히 했다. 물론 열악한 환경 탓에 콘크리트 바닥에서 축구를 해야 했고 그의 무릎에는 상처가 끊이질 않았지만 그는 고통을 느끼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즐겼다고 한다. 그리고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본 아버지 우헌은 우레이를 축구선수로 키우기로 결심했다. 우레이는 열두 살이 되던 이천삼 년 중국 청소년 축구의 대부격인 쉬건바오가 설립한 축구 영재 학교인 건바오 축구 아카데미에 입학하며 축구선수로서 첫 발을 내디뎠다. 사실 그 당시 우레이가 축구를 직업으로 선택한 것은 큰 도박이었다. 그의 체력은 평균적이었고 키도 또래 아이들보다 작았기 때문에 쉬건바오 역시 낙관적이지 않았다. 그러나 우레이는 축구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끈기를 바탕으로 약점을 극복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코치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국 우레이는 빠르게 성장하며 자신을 증명했다. 쉬건바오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아카데미 건립에 삼천만 위안 이상이 들었지만 우레이 한 명만으로도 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는 중국의 마라도나입니다. 라며 우레이를 극찬했다. 이천오 년 건바오 축구 아카데미가 둥야그룹에 인수되어 상하이 둥야로 재-, 재탄생됐고 이천육 년부터 중국 일급 리그에 참가하게 되었다. 이천육 년 구월 이일 팀이 삼 대 오로 뒤지고 있던 상황, 감독은 코치진에게 우레이를 준비시키라고 지시하였다. 당시 그의 나이는 고작 십사 세. 이로써 그는 중국 프로축구 리그 역사상 최연소 출전 기록을 세웠고 그것은 중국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공격수의 첫 발걸음이었다. 비록 팀은 패배했지만 그 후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중국 프로축구 리그에서 두 번째로 어린 득점자가 되었다. 이후 우레이는 승승장구하며 이천팔 년 상하이 둥야가 이 부 리그인 중국 갑급 리그로 승격한 후에도 꾸준히 두각을 나타냈고 이천십이 년에는 열일곱 골을 기록하며 득점왕에 오르며 그의 팀을 일 부 리그인 슈퍼리그로 진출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였다. 슈퍼리그에서도 그의 활약은 이어졌다. 외국인 공격수들이 즐비한 리그에서도 꾸준히 상위 십 위 안에 드는 득점력을 보여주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많은 빅리그 출신 외국인 선수들 가운데서도 슈퍼리그 득점 순위 삼 위를 기록했다. 기세를 몰아 이천십팔 년에는 스물아홉 경기에서 스물일곱 골을 터뜨리며 미친 듯한 골 결정력으로 득점왕에 올랐고 리그 엠브이피와 슈퍼리그 우승 트로피까지 거머쥐었다. 일각에서는 브라질 국가대표 출신 헐크와 오스카가 득점을 도왔기 때문에 우레이가 득점왕이 되었다는 주장이 있었지만 최소 우레이는 다른 중국 선수들과는 다르게 떠먹여주면 삼킬 능력 정도는 있다는 걸 증명하였다. 또한 이천십팔 년 삼월에는 영국 매체 월드풋볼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오백 인에 겨우 이름을 올리며 국제적으로도 주목받았다. 그리고 같은 해 그는 중국판 발롱도르까지 수상하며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다. 중국에서의 경력은 절정에 다다랐고 우레이는 이십칠 세 전성기에 오 대 리그로의 도전을 결심한다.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이 끝난 직후 일월 이십팔일 라리가 에스파뇰이 우레이의 영입을 발표하며 그는 공식적으로 팀에 합류했고 이십사 번 유니폼을 입었다. 비록 에스파뇰이 중국 자본에 인수된 팀이었지만 우레이의 이적은 그의 슈퍼리그 활약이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게 정설이다. 또한 그의 이적을 통해 중국 축구가 오랫동안 유럽 상위 리그에서 남겨둔 공백을 메우는 계기가 되었다. 사실 영입 발표 이후 일각에서는 라리가와 슈퍼리그의 수준 차이 때문에 우레이가 성공할 가능성을 낮게 봤다. 일반적으로 라리가 출신 공격수들이 중국 리그로 이적했을 때 라리가에서 기록한 골수의 두 배 가까운 득점을 기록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우레이의 라리가에서의 활약은 더더욱 중요했고 우레이 또한 자신이 우물 안 개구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절호의 기회였다.
또한 중국인 공격수에 대한 편견을 깨부수고 중국 축구를 세계에 알리며 많은 어린, 어린 중국 선수들의 우상으로 자리 잡을 기회였다. 같은 동갑내기인 한국에서 온 손흥민이 해내고 있는데 슈퍼리그 득점왕 출신 우레이가 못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것도 바로 전 시즌에서 스물아홉 경기에서 스물일곱 골을 기록한 그였기 때문에 중국 팬들의 기대는 한층 높게 솟아있었다. 하지만 세계의 벽은 높았다. 인생에서 장애물과 어려움을 노력과 끈기로 항상 극복해왔던 우레이였지만 그에게도 안 되는 것은 그냥 안 되는 것이었다. 슈퍼리그에서는 거의 매경기 공격 포인트를 뽑아내던 그였지만 라리가에서는 경기당 득점력이 땅으로 곤두박질 쳤다. 설상가상으로 한때는 에스파뇰이 우레이가 나오지 않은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한 반면 그가 출전한 열여덟 경기에서는 오 무 십삼 패를 기록하는 등 부진한 성적을 보였다. 결국 그의 마지막 라리가 시즌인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서 우레이는 스물세 경기에서 고작 한 골을 기록하며 더 이상 팀에서의 미래를 찾지 못하고 중국 슈퍼리그로 복귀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의 라리가 도전이 아예 수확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그는 득점을 기록하며 코로나 확진자 중 첫 득점자가 되는 불멸의 기록을 세우며 코로나 종주국 중국의 자존심을 세웠다. 이천이십이 년 위대한 도전을 끝으로 상하이 하이강 소속으로 중국 슈퍼리그로 복귀한 그는 시즌 도중에 돌아왔음에도 열두 경기에서 열한 골을 기록하며 중국 최고 아빠 호랑이의 면모를 보여줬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삼십 경기에서 열여덟 골 여섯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리그 우승에 크게 기여했고 현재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스물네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 팔 도움, 에프에이컵 한 경기에서 세 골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상하이 하이강의 리그 선두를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꽉.
중국 축구의 아이콘으로 많은 것을 이룬 우레이에게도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하나 남아있다. 그것은 바로 월드컵 본선 무대에 중국을 데려가는 것이다. 지금껏 중국 축구가 월드컵 본선에 오른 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 유일했다. 그런데 그마저도 홈 어드밴티지로 한국과 일본이 예선에서 빠졌고 이란과 사우디와도 다른 조에 편성되는 기막힌 대진운 덕분에 가능했다. 우레이에게는 월드컵 무대에 대한 갈망이 어릴 때부터 깊이 자리 잡았다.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이 열리던 해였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기수들 사이에서 비장한 눈빛으로 서있던 한 꼬마아이, 바로 그 아이가 우레이였다. 그리고 그때 월드컵에 중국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다짐했다. 언젠간 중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이 월드컵 무대에 우리 국기를 꽂겠다. 그렇게 꿈을 품은 그는 이천십 년 이월 홍콩과의 경기에서 국가대표로 데뷔하며 첫 발을 내디뎠다. 그의 월드컵을 향한 위대한 꿈은 마침내 시작된 것이었다. 하지만 역시 세계의 벽은 높았다. 아니, 아시아의 벽은 높았다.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예선에서는 삼 차 예선에서 호주, 이라크, 카타르와 묶이는 죽음의 조에 들어갔고 결과는 참혹했다. 결국 그들은 조 최하위로 예선에서 탈락하고 말았다. 이어지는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은 다소 만만한 이라크, 요르단, 싱가포르와 한 조에 묶였다. 중국 팬들은 이번에는 최종 예선까지는 가지 않겠느냐라며 조심스레 기대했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싱가포르에만 이 승을 거둔 채 육 차전에서 요르단을 잡았으나 최종적으로 삼 위에 머물러 다시 한번 본선 진출의 꿈은 날아갔다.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예선에서는 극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이 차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우레이는 카타르를 상대로 쐐기골을 터뜨리며 간신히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지었다. 최종 예선에서는 한국과의 일 차전에서 비록 패했지만 삼 대 이의 접전으로 팬들에게 희망을 안겼고 이어진 이란과의 경기에서는 무승부를 기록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갔다. 게다가 한국과의 이 차전 홈경기에서는 미세먼지의 힘과 실리케의 도움으로 일 대 영 승리라는 기적까지 만들어냈다. 하지만 중국은 중국이었고 결과적으로 십이 점으로 조 오 위를 기록하며 중국은 또다시 좌절의 맛을 봤다. 이천이십이 년 그들의 도전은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계속되었다. 하지만 예선에서 다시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호주와 같은 아시아 강팀들과 맞붙으며 중국은 철저히 무너졌다. 연이은 패배로 하위권에 머물던 중국은 심지어 조 최약체로 평가받던 베트남에게 삼 대 일로 대패하면서 완전히 탈락이 확정되었다. 이토록 오랜 도전에도 불구하고 우레이의 월드컵 본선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못했다. 하지만 아직 그에겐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이라는 기회가 또 남아있다. 이번 이 차 예선에서는 한국과 같은 조로 비록 한국과 두 경기에서 모두 발렸지만 경기 후 손흥민에게 월드 클래스인 선수가 도발적인 세레머니를 해선 안 된다라는 화려한 주둥이 드리블을 보여주며 중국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았다. 그렇게 태국과 가까스로 동점 상황에서 승자승 규칙으로 최종 예선에 진출하며 기적 같은 찬스를 잡았다. 하지만 하늘은 무심하게도 또 최종 예선에서 지난번에 이어 또 일본, 호주, 사우디와 엮이며 지진 상황이다. 첫 경기에서 일본에게 칠 대 영이라는 대패를 당하며 충격적인 시작을 알렸고 이어진 사우디전에서는 선제골을 넣고도 역전패를 당했다. 이 경기에서 선발로 나섰던 우레이의 활약은 아쉬움만 남겼다. 결국 현재 인도네시아에게만 일 승을 거둔 채 조에서 꼴찌를 기록하고 있고 본선 진출 가능성은 거의 희박해 보인다. 이번이 다섯 번째 도전인 우레이에게 이번 월드컵은 사실상 마지막 기회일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중국의 메시라 불리는 그는 진짜 메시의 월드컵 여정을 떠올려야 한다. 메시 역시 이천육 년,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까지 번번이 월드컵의 쓴맛을 보았으나 다섯 번째 도전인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그리고 똑같이 사우디에게 이 대 일로 역전패를 당하며 힘겨운 여정을 시작했다는 점 또한 이 중국 메시는 기억해야 한다. 과연 우레이가 미친 듯한 클래스를 보여주며 그의 조국을 본선 무대로 이끌고 마지막 도전에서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전 세계의 이목이 그의 위대한 여정에 쏠려있다.